도둑 여행 가려고 그랬지.
그렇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천이십삼 년 처음으로 우리 갱이 방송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처음 소방차 갱이 방송하는데 오늘은 유에스티비 잠깐 보고 어, 갱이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laughs> 근데 잠깐만요. 우리 갱이 잠깐만요. 어, 설에 어디 갔다 왔어요?
음, 부산이요.
아, 부산 갔었군요.
음,
우리 갱이 부산 가서 뭐 했는지 한번 잠시 보고 갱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잠시.
부산으로 뾰로롱!
복 많이 받으세요.
한 봐봐라. 어?
갱이 할아버지 할머니께 세배하고, 아이고, 우리 한복이, 한복이 힘들어서 한복을 얼른 벗고 있네요. 자, 우리 이제 할아버지께서 주신 선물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할아버지께서, 할아버지께서 주신 선물 이름 보자.
할아버지인데
터빈스톰. 오, 이름이 터빈스톰. 자, 이거 뭘까? 어, 이것도 알씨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알지 않네.
아, 알씨 아니야?
음, 난 벌써 가지고 놀 거야. 자, 지금까지
가지고 놀 거예요. 알겠어요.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빡칭.
자, 우리 언박싱한 자동차네요.
나
이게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인디언즈 치는 사진
와, 고생하다.
드리프트 뭐지?
드리프트.
머리에서는
바퀴가 옆으로 벌어지면서 벽 같은 거 타고 옆으로.
어, 섰어요. 와, 이 자동차 서기도 하네요. 우와.
그만.
우와, 섰다.
자,
The next day.
국립 일제강제동원 역사관. 네, 우리 갱이랑 왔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 올라가 보자.
자, 여기 계단을 올라가 보세요, 경이. 음.
멋있어.
<laughs> 자, 우리 제일 먼저 우리 경이 어린이 체험관 칠 층 어린이 체험관 왔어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 수 있어. 한 번 더 도전.
잘했지 뭐.
어, 한 번 더 도전해보자. 자, 아빠가 살짝 밀어줄게요, 뒤에서. 어, 줄 잡고 올라가세요. 자, 그렇지. 줄, 줄을 꽉 잡고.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자, 지금 배 승선합니다. 자, 어, 좀 더, 좀 더, 좀 더. 머리 조심하고 머리 꽉 한다. 숙여서 들어가. 됐다. <laughs> 배 뭐가 있는지 아빠도 한번 볼까? 응? 오! 야, 경아, 이거 배 운전하는 거야. 우리 자동차로 따지면 핸들과 같은 거야.
나도, 나도 같이 탈래. 난 괜찮아.
와, 우리 경이 선장이 되었네.
멋있다 지금. 함정에 불이 났.
어.
갑자기 불이 났어 함정에.
<laughs> 불이 났어. 어이구, 우리 경이 잘 돌리네. 경이 이쪽으로 돌리면 배가 오른쪽으로 간다. 실제 배, 진짜 배는 거야. 이거는 경이 놀이터 배라서 움직이진 않지. <laughs> 이거 군함도야, 군함도. 어. 어, 아빠 들어갑니다. 기다리세요. 아빠 들어갈게요. 으쌰, 으쌰, 으쌰. 어.
아빠 내가 들고 발견했어.
출구 확인했어요.
힘내자 대한민국.
우리 가족 올 한 해 건강하기 약속. 갱이가.
어떻게 하면 애국자가 될까요?
자네가 나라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부터 실천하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가한 것보다 바쁜 것을 좋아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길 바라네.
근데 내가 여기 블로그 처음
어, 그거 올라가면 안 돼요. 여기, 이거. 지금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잡아가서 막 일시키는 장면이야. 저 뒤에 있는 저 사람이 일본인이야. 일본 군인.
어?
응.
근데 저거 봐.
어. 자, 여기로 들어가 볼까? 여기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서 어, 우리 갱이에게 위안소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갱아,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가서 일본인들을 즐겁게 하도록 이렇게 만든 곳이래. 어, 와, 여기는 와, 유리관 길인가 보다. 추모의 다리, 추모의 다리 같기도 하고, 경아. 아, 맞네. 이거 초를 느끼게끔 해주는 곳이다. 맞네. 돌아가신 분들을, 경아 이봐. 일본인들에 의해서 돌아가신 분들의 이름이 다 적혀 있어.
이거 돌리는 거예요?
보여? 어?
돌리는 거예요?
어. 아, 돌아가신 분은 일본인 때문에 안타깝게 하늘나라 가신 분들. 어, 이게 위패야. 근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 있는 것은 아직 계시는 분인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이름들이 다 있어요.
뭐.
이거, 이거 돌아, 돌아가.
아, 발로 하면 안 돼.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거 다 돌아가신 분들 이름을 갖다 여기 이렇게 해놓은 거야.
돌아가신 분들.
어, 돌아가시면 하늘나라 안녕 하면서, 어, 그러니까 죽은 분이지. 우리 죽은 분을 돌아가셨다라고 표현해.
아니에요 했어.
어, 돌아가신 분들.
돌아가신 분.
음. 와. 근데 실내에서 이렇게 꾸미기가 쉽지 않은데 엄청나게 꾸며 놓으셨네. 내선일체.
저,
어, 여기로 들어가게. 그냥 여기로 들어가라고 돼 있네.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 뭐가 들어있을까?
위안부 희생자들이 지키는 관저수용소.
저,
어, 경아, 이봐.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인들에게 교육받고 있는 거야.
내선일체 사상을
어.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각을 일본인처럼 만들려고 지금 교육받고 있어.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인처럼 되지 않았어.
책임요.
어,
그래서 우리는 독립을 할 수 있었던 거야.
뭐, 저거 좀 봐.
응. 어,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가는 기차야. 이봐, 막 잡아가는 거 보이지?
우리나라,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막 잡아갔어. 이거를 강제동원이라고 그래.
어, 저거 좀,
응.
저기 들어가 보자.
여기? 아, 여기는 잡혀간 우리나라 사람들이 잠자던 곳이래. 여기 집이야, 집. 근데 하나도 안 보이네. 너무 캄캄하다. 경아, 여기는 불이 안 켜지나 보다. 경아, 지금 들어간 집이 이 집이야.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잡혀가서 살았던 집이래. 어. 노무자 숙소. 일본말로 다코베야라고.
어디서?
응? 지금 숙소에서, 어, 불이 켜졌다. 아, 나오네. 어, 이거 영상으로 나오는구나. 경이 저거 봐.
저렇게 간대.
어.
한 끼도 못 먹었대. 응?
이제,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일 시키고 한 끼도 밥도 제대로 안 주고 그랬대. 이봐, 여기 봐, 경아, 여기가 지금 경이가 안에 들어가서 본 모습이야. 여기. 응, 이게 집안의 모습이래.
어, 빨리 살아있어줘.
응?
엄마, 땀이야.
어, 땀이야. 어, 경이님 이걸 안 썼네. 경아, 여기가 탄광이라는 곳이야.
어릴 때여가지고.
엄마, 돌들 엄청 많다.
어, 맞아. 경아, 여기가 돌, 우리에게 필요한 돌들을 캐는 곳이야.
어, 탄광촌.
탄광이야, 탄광. 여기에 보면 경이가 가지고 있는 자석도 이런 데서 막 캐고 그래. 자철석.
동굴. 아, 동굴이 아니라 탄광.
어. 탄광. 이봐, 경아, 이봐. 이런 데서 이렇게 일하셨어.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에서 막 잡아가서 이렇게 힘든 곳에서 막 일을 시켰대. 힘들었겠지.
지금 나가는 길이 보이 보이네. 오,
이봐, 경아, 이봐. 경이, 경이, 이 아저씨 지금 탄광에서 석탄을 지금 옮기고 있어.
사고 났나 봐. 저기 사고 났어.
어.
탄광이 무너져서.
강제동원. 강제동원은 일본 제국주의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자행한 인적, 물적 동원과 자금 통제를 말한다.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발발 이후 일본은 국가총동원법을 제정하고 본격적으로 조선인에 대한 강제동원을 실시하였다. 이 법은 일본 정부가 의회의 동의 없이도 일본 본토는 물론 식민지와 점령지의 인력, 물자, 자금을 총동원하여 전쟁에 투입할 수 있는 전시통제기본법이다. 귀환. 일본 제국주의 패망 이후에도 많은 조선인 노무자는 자력으로 귀환 비용을 마련하느라 귀국까지 수개월간 지체되었고 승선권을 못 구한 채 아사, 병사한 사람도 상당수였다. 끝내 귀국하지 못하고 강제노동 중 사망한 조선인 노무자가 십만에서 이십만 명이며 유골 소재가 불분명한 경우가 다수였다.
이천이십삼 년 설날 부산에서 갱이에게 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다음에 만나요.